우리가 좀 주님 사랑한다 고백하고 좀 예배한다 고백하고 좀 영광 받으세요 고백하는 그 고백들을 보면은 한 부분을 놓고 고백할 때가 많더라고요. 이거 다 끝났으니까 예수님 이거 영광 받으세요. 혹은 이거 잘 마무리됐으니까 좀 영광 받으세요. 근데 그런 영광이 아니라요. 지금 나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십시오. 나의 전 인격을 통해, 나의 존재를 통해 좀 영광 받으십시오. 라는 고백이 우리 고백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전부를 주신 주님께 전부를 드리는 우리 고백되길 원합니다. 세례 요한이요, 자기를 이렇게 소개했어요. 내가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는 너희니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는 자가 없도다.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우리가 성령을 한량없이 주신 하나님, 한량없이 주셨던 그 성령, 우리 안에 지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탄식하시면서 간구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그 음성에 반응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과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기 원한다는 고백으로 우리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반주가 없는데요. 함께 목소리로 우리 중심으로 이 예배를, 이 찬양을 같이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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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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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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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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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아멘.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우리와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우리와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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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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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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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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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그 기쁨과 즐거움을 그 어느 것에 빼앗기지 않도록 성령님 우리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네. 이렇게 우리 삶의 고백을, 우리 모든 삶의 전부를 드리는 우리 고백되길 원합니다. 네. 어느 날 예수 이름 부르는데요. 예수 이름이 너무 이쁜 거예요. 심쿵했잖아요. <laughs> 예수 이름이 너무 이쁜 거예요. 참 아름다운 거예요. 근데 그 이름을 부르게 허락하셨다는 그 의미가요, 어떻게 다가왔었냐면 나는 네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 이름 함부로 부를 수 없는 존재였었는데 그 이름 주시고 부를 수 있게 하시고 나는 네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주님이 참 아름다우십니다. 그 주님께요 우리 온 마음을 다해서 찬양하기 원합니다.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신실함을 지키시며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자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시온아, 여호와는 영원히 다스리시고 네 하나님은 대대로 통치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맹인들의 눈을 여셨습니다. 열린 눈으로 진짜 주님을 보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여기 감사함으로 나아갑시다. 주님께 감사드리라. 아멘. 주께 찬양하라. 기쁨으로 주께 나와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아멘. 나팔 불며 주 찬양하라. 주 찬양합니다. 북소리로 찬양하라. 모든 만물 소리 높여 찬양, 마음 다하여 주를 찬양해. 선하신 주님, 아멘. 선하신 주님, 아멘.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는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눈먼 자를 보게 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주 선하십니다. 선하신 주님, 아멘. 억누른 자에게 자유를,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우리 아버지 되신 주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 찬양, 예수를 높이세. 아멘. 다 나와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들고 주를 찬양해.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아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찬양합니다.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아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찬양합니다. 선하신 주님, 우리 생명 주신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영원토록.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굳게 하시는도다. 아멘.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신 놀라운 구원의 그 은혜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은 선하십니다. 선하신 주님, 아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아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선하신 주님 그의 자비는 영원하리. 할렐루야. 네, 우리 주님 선하십니다. 그리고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우리 주님 영원하시기 때문에요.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아멘. 진짜 우리가 아는 대로요. 우리가 아는 대로 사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는 것과 삶이 분리되는 것, 일치되지 않은 삶이 아니라요. 우리가 아는 그것, 말씀에 나와 있는 그것 그대로 살아내는 우리 삶이 되길 원합니다. 말씀 주신 이유는 이렇게 살라고 주셨습니다. 이렇게 살라고. 우리를 위해 땅에 보물 쌓아놓지 말고요. 진짜 헛된 것 구하는 것이 아니라요. 구하는 것 상관없는, 아무 상관없는 것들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요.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그리고 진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누리는 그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요, 천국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누리는 복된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구하다가요, 주님으로 참 만족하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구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많고 많은 사람들이 찾았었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주 안에 감추인 보배 세상 것과 난 비길 수 없네. 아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내 친구여 거기서 돌아오라. 내 주의 넓은 품으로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 너를 반겨 그 넓은 품에 안아주시리. 아멘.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믿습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아멘. 구원과 상관없는 헛되고 헛된 것들을 구하여서 영원하지 못하는 만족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유일한 만족 되시는 주의 성령으로 만족하는 우리 고백을 삶이 되길 원합니다. 아멘. 좀 채우소서, 좀 채우소서 고백하는 성령을 구하는 우리 고백되길 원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미 우리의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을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진짜 동의하십니까? 그렇다면요, 말씀하신 그대로 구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우리 잘못 해석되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의 나라와 그의 뜻을 구하라고 한자로 뜻, 의가 있잖아요. 그래서 뜻이라고 해석되어지기도 했는데요. Righteousness, 의로우심입니다. 뜻이 아니라요. 의로우심입니다. 그의 나라는 의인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요. 죄 위에 의가 덮어져야 하기 때문에 의를 구하라고, 우리 행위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어떠한 행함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의로우신 거룩하신 의로 말미암아 의의 옷을 입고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주의 성령을 구할 때 진짜 그 주시겠다 약속하셨잖아요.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하신 그것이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성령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 모든 고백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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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으로 사실 거죠. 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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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문 두드리라. 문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모든 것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 고백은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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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에게 성령 보내신 주님, 성령으로 인해 우리 모든 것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썩어질 것이 아니라요, 헛된 것이 아니라 성령 구하며 그의 나라 통치하심을 구하며 거룩하신 의를 구하는 우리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준비한 예배는 마쳤고요. 또 이 말 외치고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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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